순수하고 이렇게 진실된 어떤 어떻게 보면 헌신적인 사랑은 어떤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어떤 사랑을 볼 때? 뭐 남녀 간의 사랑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지만은 정말 순수하고 헌신적이고 그런 사랑. 딱 떠오르는 사랑이 있지 않습니까? 어머니 사랑 아닐까요? 어머니 사랑. 세상에서 있는 많은 사랑 중에서 아버지 사랑 같다고 생각하신 분 있어요? 아닌 것 같아요. 아버지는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요. 좀 미안한데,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데이빗이 어머니한테 이렇게 잘 기울여지는 것 같아요. 아버지가 이렇게 손을 잡아당겨도. <laughs> 예. 최근에 한국에서 항공기 사고, 비행기 사고가 있지 않았습니까? 예. 안타깝게도 많은 분들이 순식간에 생명을 잃었어요. 정말 그 긴박한 상황 속에서도 어느 여자분의 그 전화기에 마지막에 남겨진 말은 엄마 사랑해요. 마지막 말이. 전화기 셀폰 속에 엄마 사랑해요. 그게 세상을 떠나기 전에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이렇게 모호하지가 않아요. 추상적이지 않아요. 그렇죠? 어머니 다 받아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해해 주려고 하고, 그리고 감싸줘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희생하면서 헌신적인 사랑이에요. 이게 사랑인데 이게 보이지 않는데 사랑은 보이지 않는데 이게 좀 이렇게 만져지는 느낌도 들어요. 그 사랑을, 어머니의 사랑을 느낄 때는. 그게 느껴진다는 거죠. 이해인 수녀의 엄마라는 시집이 있는데 그 시집 속에 세상 가득한 엄마라는 시가 있습니다. 그 시 구절을 한 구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기쁜 일이 생기면 세상에는 온통 엄마의 미소로 가득합니다. 저에게 슬픈 일이 생기면 세상은 온통 엄마의 눈물로 가득합니다. 그 누구도 이 자리를 대신해 줄 순 없어요. 엄마. 이 시는 이해인 수녀가 암 투병하면서 지은 시입니다. 저는 이 시를 읽으면서 돌아가신 어머니가 생각이 났습니다. 엄마의 그 마음, 그게 그냥 느껴지더라고요. 포근한 사랑. 저를 이렇게 받아주시는, 제가 뭘 잘못하건 뭘 어떻게 간에 늘 엄마는 저를 받아주셨어요. 엄마의 사랑은 확실히 느껴져요. 느껴질 수 있고 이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엄마의 사랑은 완전한 사랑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게 돼요. 완전해 보이니까. 그렇다고 여러분, 어머니의 사랑이 완전하다고는 할 수 있을까요? 엄마의 사랑은 귀하고 감동적이지만 완전하다고는 할 수는 없어요. 성경은 완전한 사랑, 온전한 사랑은 오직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합니다. 흠없는 사랑, 완벽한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우리에게 다가왔나요? 오늘 우리가 찬양했듯이 요한복음 3장 16절을 보면 앞부분을 보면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고 합니다. 요한일서 4장 9절을 보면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1장 14절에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독생자를 주셨다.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주셨다는 거예요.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를 향한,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핵심이 나타나 있는 거예요. 또한 우리가 그 사랑을 받은 우리는 어떻게 사랑할지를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사람이 되신 거예요. 이게 보통 일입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많은 제한을 가지고 있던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는 게 하나님이 인간의 수준으로 내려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수준으로 내려오신 거예요. 우리들 수준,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왜 이런 파격을 행하셨을까요? 우리가 하나님께 갈 수 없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수준에 맞추신 거예요. 우리 수준에. 이게 바로 하나님의 성육신 사랑입니다. 성육신 사랑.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놀라운 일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바로 성육신 사랑을 받았다는 증거예요. 말씀이 육신이 되신 하나님, 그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받았다는 증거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 사랑을 받은 사람은 내 방식으로, 그러니까 내 수준으로 하는 사랑을 할 수 없는 거예요. 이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상대의 마음이라든가 상대의 상황이라든가 상대의 수준에 나를 맞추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에게 맞추셨으니까, 나에게 내려오셨으니까, 나도 그 사랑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상대의 마음, 상대의 상황, 상대의 처질에 내가 맞추는 겁니다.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나요? 복음서에 잘 나와 있지 않습니까? 홀로 죄를 짊어지셨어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우리가 요즘 큐티하지 않습니까? 세례 요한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죄를 짊어지셨어요. 고난당하는 자, 병든 자를 찾아가 만나주셨습니다. 그리고 고쳐주셨습니다. 고통 가운데 소망 없이 살아가는 사마리아 여인, 수가성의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가서 만나주셨어요. 38년간 홀로 병마와 싸우던 베데스다 우물가에 있는 병자를 찾아가 만나주셨어요. 나병 환자, 사람들이 꺼리고 만지기 싫어하고 두려워하는 나병 환자에 찾아가셔서 먼저 손을 내밀어 만지셨습니다. 벳새다 들판에서 허기진 많은 사람들, 10,000명 이상이 되는 사람들을 먹이셨어요. 간음하다 끌려온 여인을 만나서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마지막에는 어떻게 하셨나요? 고난당하시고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이 사랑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로마서 5장 8장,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이런 사랑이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잖아요. 부활하신 후에도 예수님은 당신을 세 번이나 부인한 베드로에게 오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시면서 베드로의 그 좌절 속에 있는 베드로, 상처받은 베드로의 마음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뮤지컬 그 모차르트에 나오는 노래 중에 사랑을 하면 서로를 알 수 있어. 사랑을 하면 서로를 알 수 있어. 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래요. 여러분, 사랑을 하면은요, 서로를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면서 오늘도 찬양하면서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인간이 되셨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마지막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고 끝까지 사랑하신 거예요.
저는 이 예수님의 사랑, 주님의 사랑을 묵상하면서 어떻게 하면 예수님처럼 우리도 사랑할 수 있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는요, 보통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그런 사랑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정말. 그러면서 떠오른 본문이 바로 오늘 요한복음 13장 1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다시 한번 요한복음 13장 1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대요. 이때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 하루, 그러니까 금요일 날 십자가를 지셨거든요. 목요일 저녁이에요. 그러니까 뭐를 생각하시면 되죠? 제자들과 만찬하고 있는 거예요. 마지막 만찬. 그런데 제자들이 상황이 어땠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이라고 몇 번이나 그 전에 말씀하셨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그 말에 관심이 없었어요. 여전히 자기들만 생각해요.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이고 세상에서 자기들이 어떻게 될 것인가. 예수님이 나중에 한 자리를 차지하면 자기들이 어떻게 될 것인가. 뭐 그런 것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그 만찬한 그 제자들 중에서 예수님을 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제자도 있었어요. 2절을 보면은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롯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이렇게 있는데 다 같이 식사하고 있는데 저 제자가 자기를 팔아버릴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걸 예수님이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 마음이 어떠시겠어요? 내일이면 세상을 떠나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돌아가야 하는데 제자들은 여전히 딴 생각하고 있고, 한 제자는 마지막 만찬 그 순간까지 당신을 팔아 넘길 생각을 골몰이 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 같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어떠시겠어요? 저는 이럴 것 같아요. 여기서 끝내자. 그럴 것 같아요. 예수님 그 상황을 아니까. 예. 일반적으로 세상의 사랑은요, 대부분 이럴 때 거기가 종착역이에요. 세상에서는요. 예수님께서 만약에 인간의 한계에 머물러 계셨다면요, 아마 이 만찬을 뒤엎어버리실 것이에요.
분노가 폭발했겠죠. 내가 3년 동안 저들과 함께 동고동락했는데 그 제자들 중에서 자기를 팔아버릴 인간이 있고 여전히 제자들은 딴 생각하고 있고 마지막 본인은 십자가에 저렸는데 화가 나셨겠죠. 만약에 인간적이었다면, 인간의 한계에 머물러 계셨다면 아마 폭발하셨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 순간에도 제자들을 사랑하셨어요. 어떻게 하셨나요? 갑자기 벌떡 일어나셨어요. 벌떡 일어나셔서 제자들의 발을 닦기 시작하셨어요. 발을. 13장 4절에서 5절 보면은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하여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제자들의 더러운 발을 닦아준다는 것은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파격적인 행동이었어요. 아무도 그런 생각을 할 수 없었어요. 여러분, 발을 씻어준다는 것은요, 너희는 나에게 이렇게 대해도, 너희는 나를 이렇게 실망시켜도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나는 너를 끝까지 사랑한다는 사랑의 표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상대가 우리한테 잘하잖아요. 우리가 인간적인 교제할 때도 상대가 우리한테 호의를 베풀고 잘하면요, 우리도 해요. 그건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거는 사랑 축에도 안 드는 거예요. 십자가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저 사람이 나한테 호의를 베풀고 잘하는데 무슨 십자가가 생각이 나요. 그러나 우리가 사랑할 때 아무리 정말 사랑해도 안 변하는 거, 정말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그때가 있어요. 그런 기분이 있을 때가, 들 때가 있을 것입니다. 밑빠진 독에 물을 들어붓는 기분. 정말 사랑하려고 애썼는데 전혀 반응하지 않아요. 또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그게 가까운 사람이든 먼 사람이든 간에 이젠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다. 더 사랑할 수 없다. 더 이상은 내가 할 수 없다. 버티지 못하겠다. 그런 순간이 우리 인간사에는 있어요. 여러분, 그럴 때 어떻게 하시나요? 에이, 그러시나요? 대부분 세상은 사랑은 그래요. 대부분. 버티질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 예수님의 성육신 사랑을 받은 사람들은요, 바로 그때 십자가의 사랑이 필요할 때예요. 십자가 생각나야 돼요. 십자가가 떠올라줘야 됩니다. 관계의 위기는요, 사람들과의 관계의 위기는 서로 관심이 없을 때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닭이 소 보듯 하고 소가 닭 보듯 합니다. 그럴 때는요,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관심이 없으니까.
관심이 있고 기대하고 사랑할 때 일어나는 거예요. C.S. 루이스는 사랑하면 상처받는다라고 했어요. 그래요. 사랑하면 상처받으며 그래도 또 사랑해요. 사랑하면서 상처가 또 치유가 돼요. 놀랍죠? 사랑하면요, 아프고 실망해도 그 자리에 머물고 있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해서 상처받지만 사랑하기 때문에 그 자리에 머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입니다. 내가 이만큼 너를 위해서 수고하고 사랑했는데, 이렇게 헌신했는데 네가 내 마음을 정말 몰라? 그 순간에 일어나는 감정이 내버려두면요, 관계의 파국으로 끝나는 거예요. 손절한다고 그러잖아요. 다시는 안 만난다. 다시는 관계 맺지 않는다. 여러분, 부부관계도 그래요. 가까운 부부관계도 그럴 때 가장 많이 싸우는 것 같아요. 내가 당신을 위해서 이렇게 수고하고 이렇게 참고 살았는데 전혀 당신은 몰라, 내 마음을. 그것이 더 심해질 때는요, 결혼 생활의 위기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이 인간 정말 구제불능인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게 남편이든 아내든 간에. 그러나 예수님은 한 번도 제자들 사이에서 그런 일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랑의 자리를 떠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후에 어떻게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13장 14절 보면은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너희들도 이렇게 하라. 관계의 파국이 올 때, 도저히 사랑할 수 없을 때 너희들도 이렇게 하라. 끝까지 사랑하라는 얘기예요. 끝까지. 내가 너희들을 사랑한 것처럼, 나를 믿는다면은 내가 너에게 사랑을 준 것처럼 그 사랑으로 이겨내라. 끝까지 사랑하라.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라는 그 책이 있습니다. 좀 오래된 책인데 그 중에 이제 여러 이야기가 이렇게 다 에피소드가 있어요. 그 중에서 제가 가장 감명 있게 읽은 이야기가 미우라 미스요라는 사람의 이야기예요. 미우라 미스요. 일본 사람이죠. 사실 일본은 기독교율이 1%가 안 돼요. 그런데도 아주 귀한 신앙을 가지고 있던 사람입니다. 신앙인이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를 잘 보여주는 이야기였어요.
미우라 이 미스요는 일본의 유명한 소설가 미우라 아야코의 남편입니다. 이 신앙심이 깊었던 미스요는 한 결핵 요양원에서 봉사를 하고 있었어요. 그 당시엔 결핵이 참 많았던 것 같아요. 옛날이니까. 어느 날 이곳에 척추 결핵을 안고 있는 미우라 아야코라는 여자를 만나요. 그러니까 미우라 아야코가 미리 이제 척추 결핵에 걸려서 들어와 있던 거예요. 요양원에. 학교 선생님이었던 이 아야코는 결핵에 걸려서 26살에 요양원에 들어왔어요. 이게 삶을 거의 포기한 상태겠죠. 절망 속에 살아갔던 사람이에요. 절망 가운데 살아가던 아야코는 요양원에서 우연히 옛날 친구를 만납니다. 어릴 적 친구인 다다시를 만나게 돼요. 그래서 이 다다시가 예수님을 믿고 있었는데 그 다다시의 정성으로 예수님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다시는 아야코를 볼 때마다 예수님을 전해요. 이 다다시의 끈질긴 사랑으로 아야코는 예수님을 마침내 믿게 되지만은 예수님을 영접하자마자 다다시는 세상을 떠나요. 아야코가 그 다다시하고 그 가까운 사이였었는데 그 떠난 그 슬픔의 상실 가운데서 이제 혼자 남겨서 1년쯤 지났을 때 오늘 아까 말씀드린 미스요를 만나게 됩니다. 미스요를 처음 보는 순간 다다시와 너무 흡사한 거예요. 왜? 다다시도 남자였고 이제 남자인데 미스요를 보니까 다다시하고 너무 비슷한 거예요. 깜짝 놀라요. 그런 아야코를 보면서 미스요는 이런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제 생명을 아야코에게 주어도 좋으니 아야코를 낫게 해주세요. 그러면서 두 사람은 가까워지기 시작했고 미스요는 언제 죽을 줄 모르는 아야코에게 청혼을 해요. 아야코와 단 3일만 함께 살아도 좋겠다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아야코는 이제 결혼 후 정말 기적적으로 몸이 회복되어서 아야코는 항상 소설을 쓰고 싶었어요. 그 쓰고 싶었던 소설을 쓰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42세에 아야코가 쓴 소설은 아사히 신문 주최 소설 공모에서 1등으로 당선이 돼요. 이 소설이 그 유명한 빙점입니다.
빙점은 그렇게 해서 탄생되었습니다. 그 후에도 이 미쓰요는 아내 아야코 옆에서 그녀가 불러줘요. 몸이 뭐 안 좋으니까 그녀가 불러주는 글을 받으면서 40년간의 결혼 생활을 해요. 여러분, 이 보통이 아니에요. 그때 미쓰요가 그 아내 옆에서 이런 기도를 해요. 하나님, 만약 나의 수명이 아야코보다 길다면 그 반을 그녀에게 나누어 주소서. 그런 기도를 해요. 1999년 아내가 세상을 떠난 후에도 미쓰요는 아내의 체취가 남아있는 2층 다다미 방에서 지내면서 아내를 그리워합니다. 이제 90세가 되었어요. 90세가 된 미쓰요가 내린 사랑의 정의가 제 마음에 다가왔어요. 사랑이란 어떤 환경 속에서도 상대방을 행복하게 해주겠다는 의지가 아닌가 합니다. 그렇게 말해요. 미쓰요는 평생을 아내 곁에서 섬겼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내 나이 90 머지않아 아야코를 천국에서 만나면 내가 이기적인 남편이었던 것을 사과할 겁니다. 더 소중하게 대했어야 하는데 이기적인 말만 해서 정말 미안하다고 말할 것입니다. 살아있을 때 좀 더 많이 사랑한다고 말했어야 했는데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에는 마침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사랑은요, 마침표가 없는 거예요. 사랑은 동사예요. 사랑은 마침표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기까지 마지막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걸 보여주셨어요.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놀라운 사랑을 받았다고 우리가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행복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사랑을 나눌 수 있기에 아름다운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저 사람 참 아름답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2025년 새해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 이름으로 한번 권면하고 싶어요. 어젯밤에 제가 그동안 이곳에 와서도 오랫동안 기도했던 분이 하늘나라로 떠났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많이 기도하던 온누리 교회 한 전도사님이 심장과 신장이 이제 더 이상 기능이 안 돼가지고 어젯밤에 심폐소생술을 할까요 말까요 하다가 자기는 그런 거 안 하겠다고 하면서 이제 세상을 떠났어요. 2시간 후에 세상을 떠났어요. 그 얘기를 듣고서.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여기 와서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싶어 했어요. 2주년 때 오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먼저 데려가셨어요. 근데 그때 마지막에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목사님, 내가 여기를 못 오게 되면은 하늘나라에서 YVC 온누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저는 그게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지금 그분은 천국에서 하나님과 같이 계실 거예요. 저는 2025년을 시작하면서 여러분과 저에게 이렇게 도전하고 싶어요. 먼 데 있는 사람들 사랑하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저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들 기도하는 거 좋지만은 그 사람들보다는 눈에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내 곁에 있는 사람들부터 사랑하시기 바라요. 하나님이 사랑하라고 만나게 해준 사람들이에요. 내 곁에 있는 사람들. 내 옆에 있는 아내, 내 옆에 있는 남편, 내 곁에 있는 자식들, 우리 하나님 만나게 해주신 온누리 교회 식구들, 그런 사람들부터 사랑하기 바랍니다. 사랑하되 먼저 사랑하세요. 먼저 사랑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오시고 우리 수준에 맞춘 것처럼 그 사람의 처지를 생각하고 그 사람의 형편을 맞추십시오. 먼저 사랑하고 끝까지 사랑합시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받은 베드로가 나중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8절에 새 번역으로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뜨겁게 사랑하십시오. 새 번역은 이렇게 번역했어요. 무엇보다도 먼저 뜨겁게 사랑하십시오. 먼저 뜨겁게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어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사람들이, 이 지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딱 생각하잖아요. 저 YVC 온누리 교회를 생각하면요, 제일 먼저 사랑이란 단어가 떠오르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 YVC 온누리 교회는 사랑이 많은 교회야. 다른 생각이 아니라, 아, 저 교회는 사랑이 많은 교회야. 사랑이 넘치는 교회야. 그래서 사랑으로 소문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자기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셨듯이 우리 자기 사람들, 우리 예수를 믿는 사람들, 우리부터 그렇게 사랑합시다. 그 사람이 입장이 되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울 때 예수님께서 발을 씻어준 것처럼, 제자들을 발을 씻어준 것처럼 그 사람이 입장이 되어보고 그 사람의 수준에 맞추고 그 사람의 자리로 내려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정말 이 시대에 교회다운 교회가 없다고 하는데 아니야. 교회다운 교회가 있어. 우리 YVC 온누리교회는 그런 정말 진짜 교회 같은 교회, 그런 진짜 성도 같은 성도, 그런 교회, 그런 성도들이 됩시다. 먼저 사랑하고 끝까지 사랑하려고 노력하면요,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우십니다. 오늘 2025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주신 표어, 먼저 사랑하고 끝까지 사랑하는 사람들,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자기를 팔려는 그